아멘, 아멘. 네, 오늘 본 말씀을 가지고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귀한 성도들의 삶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옆에 분 한 번 더 인사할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네, Happy New Year. 네, 아멘. 늘 새해가 되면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말을 합니다. 우리가 알듯이 예수님 믿으면 복을 받습니다. 네, 정말 복을 받아요. 근데 예수님 믿으면 복을 받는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수님 안에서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말하지만 이 복을 받는다는 말은요, 단순히 세상적인 평안과 성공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지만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따라 산다고요, 그 인생이 꽃길과 같이 비단길과 같은 그렇게 평탄하리라는 보장은 없다는 거죠. 오히려 말씀대로 살면요, 세상의 미움을 받기도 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다가 보면 오히려 다른 사람들에게 오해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영달을 위하여 방해가 되는 장애물이 제거되듯이 그런 것을 혈안이 되어 있는 악인들의 표적이 되기가 쉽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 믿을 때에 누리는 복은 세상의 성공이나 평안으로 생각하면 잘못 생각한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받아야 될 복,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누려야 될 복은 어떤 복인가? 물론 우리 2022년 우리 앞에도요, 여러 가지 어려움과 난관, 그리고 숨 쉴 수 없는 고통과 두려움이 분명 찾아올 겁니다. 특별히 지금 코로나19라고 하는 이 오미크론 변이로 말미암아 더 갑작스럽게 일주일 사이에 이렇게 막 퍼지니까 저도 감당이 너무 깜짝 놀랐었어요. 아무 놀랐어요. 아무튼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확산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앞에 2022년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겠어요. 근데 분명한 것, 그게 분명한 것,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우리는 복을 누리는 자임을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읽은 시편 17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편은요, 다윗이 자신을 죽이려고 달려드는 그런 악한 자들의 공격 앞에 놓여 있을 때에 그가 드렸던 기도입니다. 악인들의 위협과 악인들의 어떤 고통, 그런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속에서 다윗이 드렸던 이 기도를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런 힘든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다윗은 어떤 자였냐? 복을 누리는 자였다는 거예요.
그런 환경 속에서 다윗은 여전히 복을 누리는 자였다는 겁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에도 환경은 이러할지라도 우리는 복을 누리는 자임을 기억하며 우리가 이런 환경 속에서 복을 누리는 자로서 어떤 기도를 드려야 될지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시편은요, 이제 읽어보셔야겠지만 큰 세 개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1절부터 5절까지 다윗이 자신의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 저희가 이런 상황입니다라고 하나님께 좀 얘기하는 그런 상황을 묘사하고 있고요. 6절부터 13절까지는 다윗이 지금 자신의 기도, 하나님 이렇게 해달라고 하는 요청에 대하여 간구가 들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4절과 15절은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결단하는 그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이 어떤 결단을 하고 있는지 우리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14절 15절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 그들의 분깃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주의 손으로 나를 구하소서. 그들은 주의 재물로 배를 채우고 자녀로 만족하고 그들의 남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 아이들에게 물려주는 자니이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지금 다윗은 두 가지를 고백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그런 악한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신다고 하는 믿음. 그리고 두 번째는 주님의 형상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보셔야 알지만 이 14절과 15절은요, 서로 대조를 좀 이루고 있어요. 14절을 보면 재물의 욕심을 채우고 자신의 산업을 너무 많이 물려받아가지고 벌어가지고 자기 자녀들에게 대물림하는, 즉 세상의 법칙으로 세상의 물질로 살아가려고 하는 자들과 반대로 자신은 주님의 형상으로 만족한다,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다윗의 결단은요, 오늘과 같이, 지금 오늘과 같이 물질 만능주의, 배금주의에 쩔어있는 이 시대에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는 도전과 같은 내용입니다. 솔직히 요즘은 돈이면 다 되잖아요. 안 되는 거 없다고 그러잖아요. 돈을 숭배하고요, 세상은 돈을 숭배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물며 그런 얘기도 했어요. 조물주 위에 건물주라고. 돈이 얼마나 성공의 가치 척도냐면 돈이 있냐 없냐로 그 사람의 인격을 판단하는 세상이 지금 돼버렸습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 물질주의와 배금주의에 쪄들어가고 젖어들기 쉬운 그런 세상 속에서 다윗이 결단했던 이 결단, 다른 어떤 것이 아닌 내가 주님의 형상만으로 만족합니다라고 하는 다윗의 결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결단이 있을 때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복을 누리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세상은 더 많은 것을 소유하고도 더 채우다 채우다 못해 후손에게 물려주는 그런 삶, 그게 복되다고 얘기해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삶, 주님의 형상으로 만족하는 삶, 여러분 이게 믿음의 고백과 결단이라는 거예요. 저는 다른 사람을 모르겠어요. 다른 그리스도인은 모르겠어요. 적어도 우리 클리블랜드 한인장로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2022년 새해에 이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것으로 만족하고 기대하는 게 아니라 오직 주님만을 기대하는 삶, 주님의 형상만을 기뻐하며 닮아가겠다는 그 믿음으로 이 새해의 축복을 누리는 귀한 성도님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요, 우리는 복을 누리는 자예요. 정말 복을 누리는 자예요. 날마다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주님을 알아가고 닮아가고 있잖아요. 주님을 알아가고 닮아가는 이 삶이 여러분 복이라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더 많이 돈을 버냐가 아니라, 내가 뭔가를 더 가지냐가 아니라, 내가 주님을 더 닮아가냐 아니냐, 이 문제가 바로 우리 삶의 복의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클리블랜드 모든 성도님들이 다윗의 이 고백과 같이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주님 한 분만으로 행복하고, 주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고, 주님 한 분만으로 행복한 귀한 한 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그런 믿음으로 나아가기 위하여 다윗이 드렸던 세 가지 기도가 있어요. 우리가 오늘 그 세 가지 기도를 같이 좀 나눠보기를 원하는데요. 다윗은 첫 번째로 뭐 어떻게 기도하고 있냐? 주의 길을 걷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길을 걷게 하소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주의 길을 걷게 하소서.
주의 길을 걷게 하소서. 우리 4절과 5절 말씀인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행사로 논하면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다윗은 지금 어떤 자기의 힘들고 어려운 이 상황 속에서 자신이 먼저 고백하는 고백이 뭐냐면, 하나님 적어도 저는 세상의 길이 아닌 주님의 길을 걸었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이 고백은요, 마치 자기가 그렇게 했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이 고백은요, 어찌 보면 주의 길을 걷고 있음을 고백함으로 더욱 주님의 길을 걸어가게 해달라고, 도와달라고 요청하는 기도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혹시 볼링 쳐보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볼링에는 average라는 게 있습니다. 뭐 평균이 얼마인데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average 얼마 이러면 적어도 그 점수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볼링을 그만큼 잘 친다 자랑하는 게 아니라 내가 적어도 이것만큼은 쳐야 되겠다고는 다짐이에요. 마치 그것처럼 다윗은 지금 내가 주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라고 말하는 것은 내 인생 가운데 더욱더 주님의 길을 걷게 해달라고 하는 요청과 간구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길은 히브리어로 데레크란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단순히 도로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이건 여러 가지 뜻이 함께 복합되어 있어요. 그 중에 선과 악을 그의 가치를 담는 삶의 방식을 데레크라고 합니다. 마치 영어의 웨이와 같아요. 웨이가 길도 있지만 방법이라는 뜻이 있는 것처럼 이 히브리어 말에도 길이란 것과 삶의 방식이란 게 함께 공존하고 있어요. 그러게 이 시편에서 말하는 다윗이 걸었던 주의 길이란 것은요, 단순히 결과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과정을 의미하는 겁니다. 내 삶의 결정의 판단과 삶의 방식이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의 기준이라는 거예요. 주님의 기준으로 살아갈 것에 대한 다짐인 거예요. 저 우리 클리블랜드 모든 성도님이 이 기도를 드리셨으면 좋겠어요. 세상의 길이 아니라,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주님의 길, 주님의 방법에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결과가 오더라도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방법, 그 살아가는 길을 가르쳐달라고 기도하기를 축원합니다. 다윗을 죽이려는 사람들이 지금 다윗과 함께 있습니다. 근데 정말 아이러니하게 다윗이 어떻게 살아남은지 아세요? 그 사람들과 함께 세상의 길을 걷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만약 다윗이 세상의 길을 걸었다면, 세상의 방법으로 선택했다면 다윗은 죽었을 거예요. 한순간에 사라졌을 겁니다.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세상 방법으로는요, 죽이면 제일 깔끔해요. 사울왕을 죽이면 끝나요. 자기 모든 고통이 끝나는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왕이 될 수 없었어요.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의 방법을 고집해서 더 고생하는 것 같고 더 힘든 것 같지만 여러분, 그 모든 과정이 다 하나님의 복이었다는 것을 나중에 보게 되는 거예요. 어떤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을 기준 삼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가겠다라고 다짐하는 것, 여러분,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야 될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에게 그 길을 가르치기 위하여, 그 방법을 가르치기 위하여 우리로 하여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밀어 넣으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 인생 가운데 늘 문제가 있었습니다. 문제가 없었을 때가 있나요? 늘 문제가 있었어요. 한국 얘기 들으면요, 한국 경제는 항상 망한대요. <laughs> 한 50년 전부터 망했어요. 지금까지 망하고 있어요. 말은 그래요. 뭐 선거 때마다 맨날 경제가 망하니 망한다고 하는데 언제 안 망했던 적이 있습니까? 말은 계속 망하고 힘들다는데 나 경제는 계속 발전하는 그런 형식을 볼 수 있어요. 아무튼 중요한 건 늘 우리에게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있어요. 근데 그 문제 앞에 내가 어떤 답을 찾을 건가? 여러분, 그 문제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이 그 문제 속에서 우리가 배우기를 원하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뭔지 아세요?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방법을 배우게 하는 거예요. 주님의 길을 걷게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런 훈련 중에 제일 대표적인 훈련이 바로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교회도 한나가 몇 분 계신데 아무튼 한나입니다. 성경을 보면 한나가 이제 왜 기도했냐? 왜 기도했어요? 브닌나 때문이죠. 그 내용이 사무엘상 1장에 등장하는데 전체 다 읽지 못하고 한 구절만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이건 아멘하기 좀 그렇네요. <laughs> 여러분, 한나가 임신하지 못했어요. 왜? 누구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께서 임신하지 못하게 하셔서 애가 없었어요. 하나님 때문에 고통을 받는 거예요. 브닌나가 이 한나를 괴롭힙니다. 자기에게는 아들이 있는데 넌 아들이 없지? 놀리는 거예요. 넌 아이도 못 낳는 여자다. 넌 쓸모없다. 한나가 이 브닌나가 얼마나 미웠을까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결국 브닌나가 있으니까 사무엘에게 한나에게 사무엘이 생길 수 있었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면요, 그런 의미에서 한나가 한나 되게 한 것은요, 그 남편 그 엘가나가 아니에요. 엘가나 어떻게 합니까? 아, 괜찮다, 내가 너 사랑하잖아, 내가 너 있잖아, 기도 안 해도 돼, 그렇게 힘들지 않아도 돼. 여러분, 엘가나는요, 이 한나를 약하게 하는 존재예요. 한나가 한나 되게 한 것은요, 엘가나가 아니라 브닌나 때문이라고요. 브닌나가 있어서 한나는 한나가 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문제가 있으니까 그 문제로 말미암아 내가 훈련받고 성숙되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쓰임받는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여러분들 경동케 하는 혹시 브닌나와 같은 존재가 있으십니까? 여러분들 고마워하셔야 돼요. <laughs> 고마워하셔야 돼요. 그 사람 때문에, 그 상황으로 인하여 우리가 주님의 방법을 배우게 되는 거니까, 주님을 알게 되는 거니까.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싸워야 될 세상은요, 브닌나가 아니에요. 브닌나 머리채 잡고 끄집어내는 게 아니에요. 브닌나 때리고 브닌나 괴롭히고, 여러분 그게 해답이 아니라고요. 뭐예요? 이 브닌나로 말미암아 생긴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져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을 배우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그 길로 말미암아 그 한나가 한나가 된 거예요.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인도하는 지도자 사무엘이 태어난 거죠. 분명, 분명 여러분들 올해에도 여러 브닌나들이 여러분 앞에 등장할 겁니다. 별의별 브닌나가 다 나타날 겁니다. 그때 그 브닌나 머리 쥐뜨지 마세요. 주님 앞에 가셔야 돼요. 주님의 길을 걷게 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고 주님의 방법, 주님의 길을 걸어가셔야 돼요. 환경 속에서 그 환경으로 주저앉는 인생이 아니라 그 환경으로 밀어넣으시는 주님의 손을 보시는 거예요. 그 손을 붙잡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바로 2022년 새해 우리가 결단해야 될 중요한 기도라는 겁니다.
두 번째 기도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주님의 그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 주십시오라는 기도예요. 우리 같이 볼까요? 시작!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우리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아멘. 다윗이 지금 고통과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바라는 것이 있어요. 자기를 치는 그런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강한 손으로 나를 구원하시는 주님, 주님의 그 놀라운 기이한 사랑을 보여주십시오. 그 기이하고 놀라운 사랑을 내가 바라보면요, 그 어려운 환경을 이겨낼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시편에 등장한 기이한 사랑이라는 뜻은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사랑을 의미합니다. 우리 피조물인 인간이 감히 엄두도 내지 못할 사랑, 꿈꿔보지 못했던 그 사랑을 의미해요. 여러분, 만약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그 크신 놀라운 사랑, 그 놀라운 은혜가 딱 느껴졌을 때 그런 경우 있잖아요. 여러분 어떠셨어요? 여러분들 세상이 보이지 않잖아요. 사도가 205장 보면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여러분, 세상의 문제, 내 문제 다 없어지고 주님밖에 보이는 않지 않는, 주님의 은혜를 말미암아 내 삶에 너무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 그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그것이. 근데 인간이 약하다 보니까 만약 그렇게 하나님 놀라운 은혜를 매일매일 주시면요, 그게 당연한 줄 알아요. 인간은 그래요. 예를 들어서 바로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먹었던 만나와 메추라기가 바로 그거예요. 만나는 놀라운 기적이었어요. 처음 내릴 땐 정말 인간의 방법으로 상상할 수 없는 매일매일의 기적이었어요. 근데 한 달 지나고 두 달 지나고 10년이 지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만나는 항상 거기 있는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모든 은혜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당연한 건지 아니에요. 우리에겐 놀라운 은혜라고요. 그렇게 우리 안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다시금 발견하는 것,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내가 하는 문제는 아니에요. 내가 하고 있는 어려운 환경, 문제가 안 돼요. 전혀 안 돼요. 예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대학원 시험을 몇 번 몇 해 떨어져가지고 힘들었던 때를 얘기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경험 중에 한 가지가 그런 경험이 있어요. 그때 이제 대학원 시험 준비하느라 거의 매일 도서관에서 시간을 보내고 공부할 때인데, 못 믿으시겠지만 그랬습니다. <laughs> 매일 저녁에 이제 매일마다 공부를 하니까 매일 저녁에 먹고 바로 앉아서 공부하면 이제 졸리니까 도서관 뒷산을 가지고 저녁 먹고 나서는 도서관 뒷산을 막 산책하면서 기도하고 찬양하는 시간을 제가 좀 가졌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 이제 MD라고 해서 MD 플레이어라고 해서 그런 미니 CD보다 더 발달된 좀 그런 거 있었어요. MD를 가지고 이제 그 찬양을 다 꼽고 귀에 산에 올라가서 막 찬양을 부르면서 찬양 드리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시간을 저 혼자만의 예배 시간, 그 뒷산 자체가 예배 공간인 거예요. 그래서 막 하나님을 손들고 찬양하고 막 그렇게 예배했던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너무 기쁘게 막 기뻐하게 찬양하고 있는데 갑자기 내 주위에 있는 나무들이 함께 저랑 같이 손을 들고 찬양하는 거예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진짜 그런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찬양하고 있는 하나님을. 앞에 보니까 빌딩들도 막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들고 찬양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와. 그랬더니 그 순간 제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그렇게 찬양하고 있는 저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병혜야 고맙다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사랑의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이 저를 향해서 노래 부르고 계시는 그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는요, 내가 주님을 향해서 예배하고 노래 부르는 것뿐 아니라 우리를 향해서 주님이 노래 부르시는 거예요. 그게 예배예요. 제가 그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습 속에서 스바냐 말씀이 딱 떠올랐어요. 우리 스바냐 3장 17절이거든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아멘, 아멘. 이 말씀 너무나 귀한 말씀이에요. 저한테 제 인생에 정말 귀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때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다 많이 의자에 딱 앉아 찬양하나 안 하나 보자, 이게 아니에요. 우리가 찬양하는 그 순간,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노래 부르는 그때에 사랑의 눈빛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우리에게 노래를 부르고 계시는 주님, 그분이 우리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내가 그 주님의 노랫소리, 그 노래, 우리 나에게 고맙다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나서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기쁜지, 내가 대학을 몇 번 떨어진 게 별로 감사, 뭐 문제가 안 돼요. <laughs> 그런 감동이 있으니까 정말 힘든 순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서 그런 어려움과 힘든 순간들이 문제가 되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힘드십니까? 상황이 좀 어려우신가요? 왠 줄 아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지 못해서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해서 그래요. 문제가 커서 문제가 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지 못하니까 그게 문제가 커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반드시 반드시 기도하세요. 2022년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 그 귀한 사랑을 나에게 보여주십시오. 나타내 주십시오. 여러분, 그 사랑을 보면요, 그 놀라운 기적을 보면요, 문제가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정말 이 기도가 우리 성도님에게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다윗은 뭐라고 기도하냐? 바로 자신을 눈동자와 같이 지켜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해볼까요? 시작! 눈동자같이 지키소서.
눈동자같이 지키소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눈동자같이 지키소서.
눈동자같이 지키소서. 우리 8절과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감추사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아멘. 마지막으로 다윗은 자신의 인생을 눈동자처럼 지켜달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자신이 주의 길을 걸어감과 동시에 주의 놀라운 사랑을 경험하는 것의 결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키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 믿음에 있을 때에, 이 고백이 있을 때에 우리는 주님 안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키신, 하나님이 지켜주신 대표적인 구약의 사람을 들면 저는 요셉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물론 그에게 고난도 많았죠. 그러나 그가 그 고난 속에서도 어떤 사람이었냐? 형통한 사람이었어요. 종으로 팔려가지고 보디발 집에 있을 때도, 강간 미수범으로 감옥에 있을 때도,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있을 때도, 국무총리가 되어 나라를 다스릴 때도요, 그는 여전히 항상 형통한 사람이었어요. 우리 창세기 말씀인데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간수장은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솔직히 생각해 보세요. 종으로 팔려서 고생할 때 무슨 형통입니까? 억울하게 누명 써서 감옥에 있는데 무슨 형통이에요? 근데 성경은 그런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형통한 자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다른 거 없어요. 다른 이유 없습니다. 어떤 환경과 상황이든지 상관없어요. 그가 하나님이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형통한 자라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지키신다면요, 어느 자리, 어느 환경이든지요, 형통하고 복이 있는 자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요셉이 그런 고난이 있었지만, 정말 그런 문제가 있었지만 국무총리가 되는 그런 복을 받았다, 이렇게 설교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틀린 말이에요. 요셉은요, 감옥에 있을 때도 복을 받은 사람이었고요, 종으로 팔렸을 때도 복을 받았어요. 그는 항상 복을 받은 자였어요. 복을 누리는 자였어요. 죄수로 있을 때나 종으로 있을 때나 국무총리로 높아졌을 때나 언제나 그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자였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자였습니다. 다른 것은 주님이 함께 하시는 방법이 달랐을 뿐이에요. 그는 항상 복 있는 자였어요.
그러기에 요셉은요, 종으로 살아감도 은혜고 축복이에요. 힘들지만 그렇게 고백하기 힘들지만 그가 죄수로 있을 때 또한 그는 형통이고 축복받는 자였다는 거예요. 저는 2022년 우리 귀한 클리블랜드 모든 성도님들이 이 요셉이 받았던 형통의 축복을 누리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 뭔가를 가지고 뭔가를 성공을 이루어서 형통이 아니라 지금 내 삶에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 나를 눈동자처럼 지키시는 그 하나님이 계시기에 형통한 인생, 여러분 그 인생이 진짜 복된 인생이라는 거예요. 정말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귀한 성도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시편은 다윗이 지금 원수들 가운데 포위되어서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상황에 불구하고 다윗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주님의 형상으로 만족하리다. 그런 믿음의 선언을 하고 있어요. 우리 다시 한번 더 15절 말씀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네.
아멘. 여기에서 다윗은 이 세상 사람과 전혀 다른 인생의 가치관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을 알지 못해요. 알지 못해요. 그만이 가지고 있는 비밀이 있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이해하지 못하지만 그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고백이 있다는 거예요. 그 고백으로 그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만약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 사람들이 찾는 것과 같은 것을 추구한다면요, 그리스도인은 불쌍한 사람이에요. 많이 못 가졌어요. 절대 행복할 수 없어요. 그러나 십자가만을 바라본다면, 십자가의 은혜만을 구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누릴 수 없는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자예요. 여러분 동물은요, 배가 부르면 자요. 사자도 배가 부르면요, 어떤 동물이 지나가도 건들지도 않아요. 배부르면 그냥 누워서 자요. 그게 짐승입니다. 근데 인간은요, 그것으로 자신의 물질만으로 만족할 수 없는 존재예요. 그 물질 때문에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기도 해요. 그러나 그 물질 다 있다고 해서 만족할 수 없어요. 그건 인간이 아니에요. 짐승이에요. 진짜 행복한 사람은 우리가 만족하게 되는 것은 우리보다 더 높으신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바라볼 때, 그 손 안에 있을 때에, 그 인도하심 안에 있을 때에, 그 형상을 닮아갈 때에 세상에 줄 수 없는 그 놀라운 평안을 누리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 귀한 성도님들은 묻고 싶은 말이, 제가 묻고 싶은 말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으로 만족을 추구하고 있습니까? 지금 무엇으로 만족하기를 원하세요? 세상이 아니라 정말 2022년 새해에는 주님만으로 인해, 정말 주님으로 인해 만족한 삶, 그런 진정한 믿음의 삶 사시는 귀한 성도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